어, 우선은 저희가 북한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있다라는 걸 늘 상기하면서 고민하게 되고요. 그다음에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서 각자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을 보면 뭐 일 인 시위를 나가시기도 하고, 혹은 뭐 자기 적성에 맞게 뭐 전시회를 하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다거나, 어, 아니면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떤 다른 단체에서 실무진으로 일을 하기도 하고 뭐 국회로 가는 친구들도 있고요. 그렇게 이 활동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지속적으로 뭔가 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렇게 어, 행동하고 또 전문적으로 나가려고 하는, 어떻게 보면 진로를 그렇게 정하기도 하고요. 어, 그리고 또 저희 교육에 초청되었던 그룹들을 좀 살펴보면 어, 처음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조금 잘 모르는 영역이었는데 어, 우리가 같이 이렇게 알려줌으로 해서 그 인식들이 개선되고 있는 거를 좀 알게 됐고요. 그다음에 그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만나게 되는 분들이 또 다시 저희 대프로그램에 관심을 보여서 다시 같이 활동하게 되기도 하고, 네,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저희는 그래요. 사실은 한 사람이 변화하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무한한 가능성을 우리가 끌어내줄 수 있다면 어, 우리가 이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같이 힘을 합쳐서 더 큰 일을 해 나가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큰 뭐 어떤 목적을 다룬다기보다 우리가 만나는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변화되기를 바라면서 북한에 관심 갖기를 바라면서, 네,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.